네, 안녕하세요. 2022년 상반기 SAF를 통해 UC버클리 방문학생 프로그램에 참여한 홍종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충북대학교 4학년 재학 중 본 프로그램인 아카데믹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1월부터 6월까지 미국 캘리포니아 버클리에서 학업을 수행했습니다. SAF 프로그램 이후 저는 서울대학교 대학원에 진학하여 석사과정을 마쳤고, 현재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입사하여 공정 엔지니어링 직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SAF 프로그램을 선택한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모교 교환학생 프로그램보다 훨씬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는 점이 저에게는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특히 어학 성적과 학점이 충분하다면 경쟁력이 있는 해외 명문대에서 학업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저희 학교의 경우 모교 연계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교내 교환학생 장학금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고, SAF 그리고 방문교의 장학금 기회까지 주어져 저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당시 UC 버클리에서의 학업에 관심이 많이 있었고, 이를 위해 IELTS 7.0을 취득해 아카데믹 프로그램에 신청하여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유학생활을 통해 가장 크게 바뀐 것이 마인드셋이라고 생각합니다. 작게는 독립심, 그리고 크게는 세상을 보는 시각이 성장했다라고 느낍니다. 6개월간 낯선 환경에서 생활하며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법을 배울 수가 있었고, 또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조금 더 향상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 방문교에서의 다양한 강의를 수강하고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독립심을 가지고 이런 인사이트들을 얻으면서 무엇이든 도전하면 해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고, 본 유학을 계기로 대학원 진학과 더 큰 목표 설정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현재 저는 생명공학 분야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SAF 프로그램을 통해 다녀온 UC 버클리에서의 경험은 제 커리어의 방향을 세우는 데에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TEDx 버클리 강연에서 들었던 mRNA 강연, 그리고 바이오테크놀로지 세미나 수업에서 접한 미국 바이오텍 기업들의 동향과 연구 사례들은 제가 생명공학 분야로 나아가고 싶다라는 목표를 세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이를 실현하고자 대학원에서 생화학을 전공하고, 이에 더 나아가 바이오 기업에서 실무를 경험하고 전문가가 되기 위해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SAF 프로그램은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다양한 국가와 대학, 그리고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제공해준다는 점입니다. 미국, 영국, 그리고 호주 등의 국가에서 세계 유수의 대학에서 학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준다는 점은 교내 교환학생 프로그램과 비교하여 큰 메리트를 가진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학 점수가 다소 부족한 경우에도 concurrent 프로그램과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어학과 전공을 동시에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학생 보험 그리고 숙박시설 등이 잘 갖춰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신경 쓸 부분이 적었다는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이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지원 덕분에 학업과 생활 모두 만족스럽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 누릴 수 있는 굉장히 큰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워킹 홀리데이나 어학연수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지만 대학생으로서 학업 기간을 손해보지 않고 해외 경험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SAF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 명문대 학업 경험과 교류를 통해 인사이트를 얻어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흔치 않기 때문에 이 SAF 프로그램을 잘 이용하여 한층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SAF 프로그램의 경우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한국 학생들이 참여하기 때문에 현지 학생이나 해외 교환학생들과 더 빠르게 친해져 현지 생활에 더욱더 빨리 스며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면 다양한 행사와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말고 모든 활동에 참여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저는 많은 친구들이 가장 먼저 기억에 납니다. 노르웨이, 독일, 미국, 프랑스, 멕시코 등 다양한 국가의 친구들을 학기 초반부터 어울리며 잊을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소소하게는 학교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한 시간, 그리고 스포츠 경기가 있는 날에는 스포츠펍이나 경기장에 가서 함께 경기를 관람했던 경험, 그리고 함께 요세미티나 그랜드 캐년과 같은 곳에 여행을 다녀왔던 경험 등 모두 잊을 수 없는 경험들이었습니다. 특히 요세미티 국립공원 여행 계획을 세운 뒤 총 30명의 학생들과 함께 다녀온 그런 경험을 가졌었는데요. 제가 평생 남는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SAF 프로그램이 20대의 터닝 포인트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생명공학에 대한 관심, 그리고 어학실력 향상, 글로벌 마인드 등 많은 성장을 이끌어 주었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대학원을 졸업하고 사회 초년생으로서 첫 걸음을 떼고 있는데요. 현재 목표는 바이오 의약품 생산 분야의 전문성을 쌓고 장기적으로는 사내 연구소에서 바이오 플랫폼 연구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SAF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마인드를 쌓은 만큼 향후 사내에서 해외 진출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도전하여 커리어를 더욱더 성장시키고 싶습니다.